결혼을 할 때는 배우자 선택에 이상형이 많이 반영됩니다. 이상형은 말 그대로 이상일까요? 생각으로만 존재해서 실체화하기 어려울까요? 아닙니다. 커플닷넷은 이상형을 계량화해서 매칭에 반영하고 있습니다. 커플닷넷은 32년간 남녀의 이상형을 연구했습니다. 그 과정에서 10여만 명의 빅데이터를 15년에 걸쳐 분석해 학력, 직업, 소득, 재산, 외모와 몸매, 부모의 직업과 경제력, 여기에 성격이 합쳐져서 9가지 요소가 이상형을 이룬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. 이상형 유전자 지도를 정리한 건데요. 이 9가지 요소는 사회경제적 조건, 신체 매력, 가정 환경, 성격 4가지 영역으로 정리됩니다. 그러니까 이상형을 100으로 할 때 사람마다 4가지 영역의 비중은 다르지만 전체적으로 조화를 이루며 이상형을 구성하는 것입니다. 커플닷넷은 여성 41,979명, 남성 41,672명, 총 83,651명을 대상으로 사회경제적 조건, 신체 매력, 가정 환경, 성격 이 4가지 항목이 차지하는 비중을 분석했습니다. 남성의 경우 이상형을 100으로 봤을 때 신체 매력 31.51%, 성격 28.65%, 사회경제적 조건 21.12%, 그리고 가정환경이 18.72%의 비중을 차지했습니다. 이 결과를 볼 때 남성들은 평균적으로 얼굴, 몸매 등 신체 매력을 가장 많이 보고 가정 환경을 가장 적게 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남성이 여성의 외모를 본다는 말은 확실한 근거가 있었네요.